안녕하세요. DA LAT.Mari 마리쌤입니다. 오늘도 매일매일 날마다 잔치도 아니고 어제도 김치 담고 오늘도 김치 담고 김치를 담아가지고 물김치하고 그냥 김치하고 이렇게 담았어요. 왜냐하면 우리도 지금 갑자기 격리하신 분 나오네요. 우리도 여기 참 청정지역이었는데 달랏이 지금 이제 자꾸만 이제 환자 생기네요. 그래서 격리하시는 분도 나오고 그러네요. 그래서 김치 좀 담아서 저 대문에라도 좀 갖다 줄까 해서 지금 물김치하고 그냥 막김치 한번 담아봤습니다. 지금 이런 나눔하는 건 너무 좋은데 환자가 나오고 하니까 참 슬프네요. 그래도 여기 또 누가 에어박을 또 줬어요. 이렇게 사람들이 서로 여기 몇 명 없지만은 서로 이렇게 서로 서로 나누어 먹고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. 여기서 얼른 백신을 맞아야지 조금 안심을 할 텐데 우리 몇 명 안 되지만 너무 걱정됩니다. 지금 몇 사람씩 지금 이제 뭐 백신 맞는 사람이 나오네요. 그러면 우리도 저도 조만간 맞지 않을까 희망 가져봅니다. <laughs> 오늘 날씨 너무 좋아서 한번 찍어봤습니다. DA LAT.Mari 쌤입니다.